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실력과 트로피를 올려줄 준입니다. 자, 이번 사월 십오일날 클래시로얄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는데 어떤 내용들이 업데이트되는지 하나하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클래시로얄에 접속하면은 화면이 약간 특이하죠? 이게 바로 트로피 진척도입니다. 우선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트로피 진척도가 뭐냐? 앞으로는 시즌이 종료될 때마다 드래프트 상자 대신에 이런 보상을 받게 되는데 이거 보상이 전에 받던 드래프트 상자보다 훨씬 좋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우선 이런 식으로 트로피 오십일 때부터 보상을 획득을 할 수가 있는데 내가 만약에 사천 점까지 도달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 사천 점까지의 보상을 한꺼번에 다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쭉 올려드릴게요. 어떤 보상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보시면은 보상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카드들도 있고 이제 드래프트 같이 어떤 거 내가 고를지 선택할 수도 있고 골드도 있고 이렇게 상자도 있고 보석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보상들이 있는데 위로 올라갈수록 보상이 좀 더 좋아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전설 상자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 파란 색깔 레몬은 이모티콘인데 기사가 이렇게 만세하고 있는 그 이모티콘이 있죠. 그거예요. 지금 여기 개발자 서버에는 아직 적용이 안 되어 있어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보상이 생각보다 괜찮죠? 전에 드래프트 상자보단 훨씬 좋은 보상이라고 생각이 되고 만렙 유저들에게는 뭐 마찬가지로 의미 없는 그런 패치일 수 있지만 무과금이나 소과금 유저들은 굉장히 반길만한 소식이에요. 지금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네모도 마찬가지로 이모티콘인데 그건 이제 이 로얄 고스트가 소리 지르는 그런 이모티콘이에요. 지금 이게 보상이 너무 많아서 이거 일일이 다 보여드리는 것도 지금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죠. 자, 이렇게 계속 위로 올리다 보면은 이게 보상이 조금씩 더 좋아집니다. 뭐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지만 드래프트 상자를 얻었을 때보다는 보상이 훨씬 더 좋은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올리다 보면은 챔피언 마크도 좀 바뀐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더 올리다 보면은 뭐 이제 이 이상부터는 다 어차피 만렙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는 보상이지만, 자, 얼티밋 챔피언이 칠천 점까지 있습니다. 뭔가 좀 이상하죠? 칠천 점까지 어떻게 도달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자, 이번에 트로피 시스템이 약간 변경이 됩니다. 자, 그 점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기 전에 신규 아레나나 신규 리그에 도달할 때마다 이십사 시간 상자 부스터가 계속 적용이 됩니다. 시즌이 초기화돼서 사천 점부터 시작하면은 그동안 아레나에 쌓여있는 이 상자 부스터를 한꺼번에 다 받는 거예요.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죠. 사천 점 기준으로 대략 십삼 일치 상자 부스터를 한꺼번에 받는 거예요. 자, 그리고 트로피 시스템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이제 더 이상 강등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가 새로운 아레나에 올라가게 되면은 아무리 패배를 해도 그 밑으로는 점수가 떨어지지 않아요. 예를 들어 제가 삼천육백 점을 달성해서 으스스 마을에 도달을 하면은 아무리 패배를 해도 트로피가 삼천육백 점 밑으로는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강등에 대한 부담 없이 여러분들이 편하게 계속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전체적인 트로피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칠천 점까지도 달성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천 점 이상에서 시즌이 초기화 될 때만 트로피가 떨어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모든 보상들은 시즌이 종료되고 새로운 시즌이 시작되면은 또다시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일회성이 아니고 매 시즌마다 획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엄청난 보상이죠.
자, 다음은 지진 마법 카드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 정말 오랜만에 신규 스펠 카드가 추가가 됐어요. 지진 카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독마법처럼 데미지가 순차적으로 들어가는데 총 세 번의 공격을 합니다. 당연히 지상군에게만 데미지가 들어가고 특이할 만한 점은 건물에게는 사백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데 박격포, 고블린 오두막, 바두막, 석궁, 아레나 타워, 킹타워까지 모두 다 건물로 인식을 합니다. 그런 건물들에게는 이 지진 마법의 데미지가 네 배나 더 들어갑니다. 스타포인트에 따라 이 스킨 변화도 있는데 각 레벨에 따른 이펙트도 한번 볼게요. 스타 레벨 일인 경우에는 약간 가장자리에 반짝이가 표시가 되는 것 같고, 자, 스타 레벨 이 한번 보겠습니다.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일하고 좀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자, 스타 레벨 삼 한번 보겠습니다. 야, 이거는 좀 멋있네. 땅이 갈라지면서 용암이 표시가 되죠. 자, 이 지진 마법 카드는 제가 영상 마지막에 자세하게 경기를 보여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다음은 세 가지 모드가 새롭게 추가가 되는데 아시다시피 일시적으로 나오는 모드인 것 같아요. 자, 우선 첫 번째 메가덱 도전인데 기존의 여덟 장의 카드로 덱을 만드는 것이 아닌 총 열여덟 장의 카드로 덱을 구성하게 됩니다. 그 외에 나머지 방식은 기존과 똑같아요. 열여덟 장의 카드 중에 어떤 게 나올지 모르는 거죠. 스펠을 다섯 개, 여섯 개 넣을 수도 있고 건물 카드를 원하는 만큼 넣어서 플레이할 수도 있어요. 자, 두 번째는 엘릭서 수집 모드인데 이거는 개발자 서버에 구현이 안 되어 있어서 제가 티비 로얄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엘릭서 수집에서는 두 가지가 새롭게 등장을 하는데 먼저 다리 위에 엘릭서 방울들이 생성이 됩니다. 엘릭서 방울 위로 먼저 지나가는 유닛이 추가 엘릭서를 획득하게 되는 방식이에요. 삼십 초 간격으로 생성이 되고 계속해서 카드를 내야지 엘릭서 방울을 모으겠죠. 그리고 아레나 가운데에서 엘릭서 정제소가 생성이 되는데 에이치피가 레드팀과 블루팀 두 개가 있죠. 먼저 엘릭서 저장소를 파괴하는 사람이 즉시 이 엘릭서를 얻습니다. 더블 및 트리플 엘릭서 모드에서는 더 빠르게 생성이 돼요. 상대보다 늦게 파괴를 시키면 말짱 도루묵이 돼버리는 거죠. 이렇듯 공격을 통해서 엘릭서를 획득하고 그 엘릭서로 더 많은 유닛을 내서 전투를 플레이하는 방식의 모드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드래곤 사냥 모드인데 이 모드에서는 아레나 가운데 있는 알을 먼저 파괴하는 사람이 무작위로 드래곤을 얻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상대방과 나의 에이치피가 각각 있고 먼저 파괴한 쪽이 어떤 드래곤이 나올지는 몰라요. 인드가 나올 수도 있고 일렉트로 드래곤이 나올 수도 있고 배드가 나올 수도 있고 랜덤으로 드래곤이 나오는데 그 드래곤은 이제 나의 유닛이 되는 겁니다. 뭐 그렇게 플레이하는 방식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스타포인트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카드들의 종류가 좀 늘어났는데 어떤 식으로 이펙트가 바뀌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감전돌이, 어우, 금색깔로 이제 좀 이펙트가 바뀌었는데 황금 엄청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쵸? 뭐 다 황금이야. 자, 해골군대도 이제 칼든 해골군대가 나오게 되고, 자, 마법 아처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법 아처도 오, 이 금색깔 이제 테두리가 이제 뭔가 좀 다르죠? 뭐 기존하고 조금 뭔가 달라진 것 같긴 해요, 확실히. 근데 공격 모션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쵸? 아닌가? 약간 반짝이 나가나? 잘 모르겠고. 자, 해골통도 이렇게 금색깔로 이제 해골통이 이제 변하게 되면서 아마 저거 파괴되면 또 그 황금색깔 칼든 해골 병사들이 나오겠죠? 네, 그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쵸? 맞죠? 자, 그 다음에 바바리안 오두막. 오, 멋있어요. 일단 황금색 칼 모양이 그려져 있는 집이 생성이 됩니다. 안에는 당연히 황금 칼 든 바바리안들이 나오고. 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거 로켓 삼 단계 스타 레벨 업그레이드인데 이거 진짜 졸기탱입니다. 잘 보세요. 아, 저거 로켓 타고 있는 고블린 어떻게 할 거야. <laughs> 진짜 저 죽는 거 아닙니까? 자, 요런 식으로 조금 약간의 변화들이 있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준비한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진카드를 활용한 경기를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업데이트는 사월 십오일 대략 밤 다섯 시 이후 그때쯤 될 것 같은데 항상 그랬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